이익을 내세우며 등 돌렸다가 동맹들이 중국과 웃을 때 가슴 치며 후회하는 미국입니다. 아세안과 한국, 중국, 일본 삼 국이 모두 참여하고 총 십오 개국이 알셉에 서명한 가운데 인도 태평양 역내에서 중국을 견제하겠다며 일본을 앞세워 티피피 결성에 나섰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대로 체결하면 미국 일자리를 위협한다며 매정하게 돌아선 미국이 무척이나 곤혹스러워지고 외로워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한 뒤 오바마 전 대통령이 역점을 둔 티피피를 마음에 안 든다며 탈퇴했습니다. 오바마가 한 모든 것이 마음에 안 들고 뒤집는 일 중 첫 번째로 한 것이 환태평양 경제조약기구 티피피 탈퇴입니다. 미국이 탈퇴하고 일본과 호주 등 십일 개국이 씨피티피피에 서명하고 발족했으나 이 기구엔 한국과 중국 그리고 미국이 없어 별다른 경제 가치를 창출하지 못했고 세계의 주목을 받지도 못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 다자간 무역협정으로 만들어진 알셉이 체결되었습니다. 알셉에 대응하는 일이 향후 차기 미국 대통령이 아시아 경제정책과 무역과 대중국 정책에서 첫 번째 시험대가 될 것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십오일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지난해 미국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서둘러 통상규칙을 만들지 않으면 중국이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것이라면서 티피피 재협상을 서둘러 시도하겠다는 말을 한 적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인수위원회는 십오일 알셉에 대해 언급을 하지 않고 답변을 피했습니다. 미국은 중국이 주도하는 알셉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중국 영향력 확대를 막기 위해 미국과 일본, 호주 등 십이 개국이 참여하는 또 다른 다자간 무역협정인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을 주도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우선주의를 내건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그렇게 티피피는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인 이천십칠 년 일월 알셉보다 포괄적인 다자간 무역협정이었던 티피피에서 탈퇴했는데 미국의 탈퇴 이후 일본을 비롯한 나머지 십일 개국이 티피피를 대체하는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에 서명했지만 영향력은 크지 않았습니다. 미 전략국제연구소 무역전문가 윌리엄 라인 씨는 월스트리트 저널에 중국을 포함한 모든 당사국이 합의에 도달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의미 있는 성과라고 했습니다.
이어 이 협정에 미국이 참여하지 않았다는 것은 바이든 차기 행정부에 우리가 태평양에서 어떤 정책을 유지하고 원하고 있는지 많은 고민과 성찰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알셉 체계를 보면 미국과 동맹인 호주, 일본, 뉴질랜드, 한국이 있고 미국과 대척점에선 중국이 있으며 새로운 먹거리 시장으로 부상 중인 아세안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무역에서 모두 더하면 상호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고 한국, 호주, 중국, 일본이 처음으로 아시아 태평양이라는 이름으로 자유무역 거대 공동체에 가입하였습니다. 이 알셉에 미국이 가입할까요? 자존심을 접고 가입하진 않을 듯 싶습니다. 대신에 이전에 추진했던 티피피를 재추진하거나 씨피티피피를 손질해 가입하려고 할 것입니다. 티피피나 알셉은 경제 공동체지만 그동안 미국과 중국이 정치적으로 맞서며 정치 쟁점화를 하는 바람에 한국은 두 것 모두에 적극성을 띠지 않았습니다. 트럼프가 티피피를 포기함으로써 한국은 고민할 필요 없이 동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단체 모두에 한국, 미국, 중국, 일본 그리고 아세안이 핵심입니다. 티피피엔 이 핵심 중 한국과 중국이 없고 미국은 탈퇴해버려 의미부여도 하기 힘든 상태가 되어버렸고 반대로 알셉엔 핵심 국가 중 미국만 빠져있어 거대 공동체로 발족하게 된 것입니다. 두 단체 모두 한국이 가입 여부를 결정하느냐가 사실상 가장 중요했던 이유였는데 미국이 티피피에서 탈퇴함으로써 한국은 비교적 편안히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 아세안과 긴밀한 관계를 만들며 리더로서 그 중요성이 커졌고 무게 중심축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이 참여를 결정하자 고립을 우려한 일본은 참여를 하지 않을 수 없었고 한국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아시아 경제공동체는 유로존과 미국 경제를 뛰어넘는 경제공동체로 성장하겠지만 아직은 구심점이 약한 자유무역 경제 공동체입니다. 세계 경제 중심이 아시아로 결국 넘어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